7시 44분. 형님, 저희 어디로 갑니까?
라파하이 계절성 호수.
나파하이 계절성 호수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얘네 길이 있네. 아, 지금 보니까.
야, 나 지금 45, 10으로 다녀.
아, 그러니까 여기가 속도가 30이 그렇게 해놨구나. 아, 그걸 따라서 소들이 이렇게 다닐 수 있게 길이 있어요. 나 깜짝 놀랐어. 딴 데는 안 돼. 거기만 횡단보도가 있네. 소 횡단보도. 얘네들은 횡단보도로 가야 되는데, 아, 횡단보도로 안 건너고. 어?
지가 거꾸로 가는 거죠.
그러니까 딴 차들도 다 쫓아오잖아. 중국 우회전 우측 동행 아니야?
코라 한 바퀴 돈 거야.
아, 이거 돌려고 일부러. 그렇겠네요. 어? 어? <laughs> 다 이렇게 가네? 다 시계 방향으로 가네? 다 시계 방향으로 가네. 아, 그런 것 같은데. 이거 막상 되게 아름다워 보이지만 내리자마자 느낀 거는 말똥 냄새, 말똥 냄새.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아, 이게 어제 고생의 흔적입니다. 저희 차. 하늘 오늘 보세요. 이게 운남의 하늘입니다. 진짜. 지금 <laughs> 며칠 동안 못 보여드렸는데 이게 진짜 운남의 하늘. 그리고 선글라스는 기본으로 해줘야 됩니다. 이런 데서는 강해요, 빛이. 지대가 높으니까. 로비 겸 바. 아우, 짜라란. 여기서 나오면 view가, 아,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. 방 inspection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방에서도 view가 보일까 그게 제일 궁금해요, 저는. 오늘 묵을 방입니다. 베란다. 아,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? 됐다. 오늘 묵을 방 나오면 베란다가 이렇게 테라스가 나오면, 아, 여기는 옷장, 이쪽에는 화장실. 오늘은 여기서 묵을 겁니다. 谢谢. Inspection 끝났습니다. 방 구경 갈게요. 지금 한눈에 좀 보려고 좀 높은 데로 올라왔습니다. 호수라고 해야 되나 초원이라고 해야 되나, 여기 한번 내려다 보이고요. 저 멀리 샹그릴라 보이고요. 요 밑에는 말 타는 코스입니다. 말 얼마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 100원 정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물이 좀 찼죠? 이게 이제 우기가 되면 물이 조금 더 많이 올라찹니다. 그래서 올라차서 길도 좀 가리는데 침수되는 데도 있다고 합니다. 그랬을 때고, 그리고 물이 좀 빠지면 또 이렇게 초원이 돼서 말들이랑 야크랑 풀 뜯어먹는, 말 야크가 풀 뜯어먹는 샹그릴라. 여기가 바로 유토피아 샹그릴라입니다.
Can you feel the fire burn within? Can you feel the fire burning in? I know it's breaking throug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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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 come close, don't let go. Come closer, babe, you'll never know why I love you so. My heart is catching fire. I just feel so fine with this fire, this fire, this fire, this.